이번 영상에서는 멀티모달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모달이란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 여러 데이터를 활용해서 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정보를 얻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시나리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Google Cloud Storage에서 이미지를 다운받고 이미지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이 이미지를 메모리에 올립니다. 이렇게 메모리에 로드된 이미지와 텍스트를 합쳐서 content를 만들게 될 것이고요. 이 content를 모델에 전달한 이후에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flow로 구성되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 모델에 전달된 content를 출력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 건데요. 현재와 같이 이미지 클래스를 이용하게 되면 이 이미지 클래스는 웹에서 데이터를 다운받고 그 다운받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화면에 있는, 그러니까 로컬에 있는 데이터를 출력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 display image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 것이고요. Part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Part라는 클래스를 이용하게 되면 웹에 있는 유알엘에서 직접적으로 모델에 값을 전달하기 때문에 별도로 다운받는 과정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display image는 다운받은 이미지를 직접 처리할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Part라는 클래스 이용하게 되면 download image라는 함수를 통해서 웹에서 다운을 받고 그 다운받은 것을 이 display image에서 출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content에 더하는 값이 이미지뿐만 아니라 텍스트도 들어가기 때문에 텍스트를 출력하는 프린트문을 하나 더 만들 예정입니다. 그럼 이 시나리오를 코드로 구성해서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